투니버스가
분당에 있었던 시절이 있었어요. 정말 귀신이 많이 보여요.
이제 어떤 엔지니어 분이 아시죠?
투니버스가 분당에 있을 시절에 유명한 얘기가 있었죠. 지금 계시는 엔지니어분인지 모르겠는데 성우분들이 이제 녹음을 다 하고 그리고 돌아가셨어요. 편집을 하고 계시는데 한 부분이 빠져있는 거예요, 소리가. 어? 이건 왜 빠졌지? 그래가지고 빨리 편집을 해야 돼서 죄송합니다, 뭐 성우님 뭐 해서 좀 와주실 수 있을까요? 정말 죄송합니다 해가지고 와가지고 따고 가셨어요, 그 부분을. 근데 그 따고 간 그 부분이
아, 오셔서 하셨는데 그분은 안 오셨다.
근데 그날 그때 이제 야근하던 사무실들이 좀 있었나 봐요. 밤에 불 켜져 있고.
투니버스 녹음실이 어디예요?
단발머리 소녀를 본 목격한 여러 증인이 엄청 많이 나왔다.
휴게실에서 제가 쉬다가 깜빡 잠이 들었어요. 근데 저는 사실 가위에 눌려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가위에 눌렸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누워있는데 움직이지도 못하고 뭔가 이렇게 귀에서 막 이렇게 웅성웅성웅성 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누군지 보이지는 않고 막 눈앞은 깜깜하고 그러다가 막 깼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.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휴게실이 정말 귀신이 많이 보이는 곳이었대요. 그래서 막 소름 돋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진짜예요. 강림이가 친구들이 잡혀있지만 위험해서 가면 안 된다라고 했을 때 하던 대사가 있어.
안 돼! 분명 함정일 거야. 너무 위험해.
상관없어! 친구들이 위험하다잖아!
너 정말...
누나! 누나! 누나!
이런 것들이 많았어요. 근데 유일하게 굉장히 용감하게 외치는 대사가 있어요.
도와줘! 너의 힘이 필요해! 오주기!
이렇게 죽는 씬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살짝 긴장해서 어? 진짜 죽나?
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막 이렇게 하면서 신비야 가지마! 막 이러면서.
근데 그때 막 진짜 울컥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안 돼! 이러면서 봤더니 아, 다행히 살아나는구나.
위대하신 도깨비님을 불러놓고 어딜 가시나? 신비야!
앞으로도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시즌2에서도
더 씩씩하고 더 정의로운 모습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.
여러분, 2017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합니다.